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40장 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너희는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루살렘 주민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이제 복역기간이 끝나고 죄에 대한 형벌도 다 받고 지은 죄에 비하여 갑절의 벌을 주님에게서 받았다고 외쳐라. 한 소리가 외친다. 광야에 주님께서 오실 길을 닦아라. 사막에 우리의 하나님께서 오실 큰 길을 곧게 내어라. 모든 계곡은 메우고 산과 언덕은 깎아내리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하고 험한 곳은 평지로 만들어라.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니 모든 사람이 그것을 함께 볼 것이다. 이것은 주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것이다. 한 소리가 외친다. 너는 외쳐라. 그래서 내가 무엇이라고 외쳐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을 뿐이다. 주님께서 그 위에 입김을 부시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그렇다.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시온아, 어서 높은 산으로 올라가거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아, 너의 목소리를 힘껏 높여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라. 유다의 성읍들에게 여기에 너희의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하여라. 만군의 주 하나님께서 오신다. 그가 권세를 잡고 친히 다스리실 것이다. 보아라, 그가 백성에게 주실 상급을 가지고 오신다. 백성에게 주실 보상을 가지고 오신다. 그는 목자와 같이 그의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들을 팔로 모으시고 품에 안으시며 젖을 먹이는 어미 양들을 조심스럽게 이끄신다. 누가 바닷물을 손바닥으로 떠서 헤아려 보았으며 뼘으로 하늘을 재어 보았느냐? 누가 온 땅의 티끌을 되로 대어보고 산들을 어깨저울로 달아보고 언덕들을 손저울로 달아보았느냐? 누가 주님의 영을 헤아릴 수 있겠으며 주님의 조언자가 되어 그를 가르칠 수 있겠느냐? 누가 그가 누구와 의논하시는가? 누가 그를 깨우쳐드리며 공평의 도리를 가르쳐드리는가? 누가 그에게 지식을 가르쳐드리며 슬기로운 처세술을 가르쳐드리는가? 그에게는 문나라가 고작해야 두레박에서 떨어지는 한 방울 물이나 저울 위의 티끌과 같을 뿐이다. 섬들도 먼지를 들어올리듯 가볍게 들어올리신다. 레바논의 삼림이 제단의 장작으로 충분하지 않고 그곳의 짐승들도 번제물로 드리기에 충분하지 않다. 그 앞에서는 모든 민족이 아무것도 아니며 그에게는 사람이란 전혀 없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 그렇다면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어떤 형상에 비이겠느냐? 우상이란 대장장이가 부어 만들고 도금장이가 금으로 입히고 은사슬을 만들어 걸친 것이다. 금이나 은을 구할 형편이 못되는 사람은 썩지 않는 나무를 골라서 구하여 놓고 넘어지지 않을 우상을 만들려고 숙련된 기술자를 찾는다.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가 전해 들은 것이 아니냐? 너희는 땅의 기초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알지 못하였느냐? 땅 위에 저 푸른 하늘에 계신 분께서 세상을 만드셨다. 땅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메뚜기와 같을 뿐이다. 그는 하늘을 마치 엷은 휘장처럼 펴셔서 사람이 사는 장막처럼 쳐놓으셨다. 그는 통치자들을 허수아비로 만드시며 땅의 지배자들을 쓸모없는 사람으로 만드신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은 풀포기와 같다. 심기가 무섭게, 씨를 뿌리기가 무섭게, 뿌리를 내리기가 무섭게 하나님께서 입김을 부셔서 말려버리시니 마치 강풍에 날리는 건불과 같다. 거룩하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그렇다면 너희가 나를 누구와 견주겠으며 나를 누구와 같다고 하겠느냐? 너희는 고개를 들어서 저 위를 바라보아라. 누가 이 모든 별을 창조하였느냐? 바로 그분께서 천체를 수요를 세어 불러내신다. 그는 능력이 많으시고 힘이 세셔서 하나하나 이름을 불러나오게 하시니 하나도 빠지는 일이 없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질칠 줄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위로 방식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요새 젊은 친구들은 이 MBTI 성격 유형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재밌는 이야기들을 만들어내죠. 특히 이제 이 F와 T 유형을 분리해서 말하는데, 이 F는 feeling, 이제 공감형을 뜻하고 T는 thinking, 사고형을 뜻합니다. 이게 MBTI를 잘 모르는 분들은 그냥 T와 F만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MBTI 성격 유형은 점점 더 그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게 네 가지, 8가지 단어 키워드 그 하나하나로 사람을 파악하는 게 아니라 이걸 조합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 사람의 행동 양식과 그의 실제 성격 유형은 굉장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화된 인간의 성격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냥 가볍게 그냥 요즘 그냥 장난식으로 혹은 말거리 만들어내기 위한 그냥 가벼운 그런 ice breaker talking 그런 용어로 많이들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냥 가볍게 이야기해서 이 공감형, 소위 F형 성격 유형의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에 공감을 잘 해주고, 사고형, 그러니까 T형 성격 유형의 사람은 공감보다는 사실 위주로 말하기 때문에 위로가 안 된다라는 식으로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공유하곤 합니다. 티라 미숙해 이런 <laughs> 식으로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는 그런 공감해주는 그런 대화, 소위 말해 F형 사람이 이런 대화를 되게 잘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죠. 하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대가 나의 말에 공감해주면 그 공감해주는 것에 우리가 위로를 받습니까? 요즘 날 물론 이제 공감식 대화라는 것이 이렇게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만, 이 공감하는 대화를 간단하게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냐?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그 말에 의문형만 붙이면 된다. 예를 들어 나 직장 상사가 괴롭혀서 힘들었어 라고 하면은 직장 상사가 괴롭혀서 힘들었어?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공감의 대화법 기초를 가르칠 때 뭐 이런 식으로 뭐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냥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따라해서 뒤에다가 물음표만 붙여라. 혹은 상대방이 말한 것을 다시 한번 되물어라 라는 식으로 말이죠. 자, 그런 대화를 하면 대화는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대화가 길어지면 상대방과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을 나누는 그런 것도 물론 효능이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면 정말 문제가 해결됩니까? 마음이 기분이 좋아질 수는 있어요. 기분이 풀리고 마음도 풀리고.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물론 가서 또 새롭게 일을 하는 거겠죠. 그러나 아마 그 사람과의 관계든 직장의 문제든 삶의 문제는 변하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공감형 대화라고 하는 것은 요즘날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그냥 동어 반복입니다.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그의 마음은 풀어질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똑같은 문제가 유형만 바뀌어서 계속 출제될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런 식으로 서로를 위로해줘야 할까요? 우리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것은 기본이지만 그 다음에 오는 말들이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들 그런 것들을 그저 긍정하며 동어 반복을 해주는 그런 말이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위기에 처한 사람, 힘든 상황에 직면한 사람, 마음이 괴로운 성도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위로해야 하는지 그 힌트를 제공합니다. 이제 이사야 40장부터 66장까지 이사야서 후반부가 시작합니다. 본문 27절 말씀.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자, 이사야 40장부터는 완전히 논조가 바뀌어서 그래서 학자들은 추정하기로 1차적으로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기를 끝내고 그러니까 페르시아 고레스 왕 때 해방되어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백성들 화자, 혹은 백성들의 말하기는 포로 기간 동안 그들이 외쳤던 말들. 하나님은 안 계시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시네. 하나님은 이렇게 주님을 열심히 따랐지만, 물론 우리가 잘못은 했지만 그래도 안 믿는 이방 민족보단 낫잖아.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1차적인 의미고, 자, 2차적으로 이 본문의 말씀, 이렇게 내 문제가 심각할 때, 내 인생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을 때 하나님을 우리는 때로 원망하기도 하죠. 하나님, 저 예수님 잘 믿었잖아요. 하나님, 저 교회 열심히 다녔잖아요. 하나님, 저 기도 열심히 했어요. 이런 식으로 마음이 답답한 자들이 자기의 마음을 토로할 때 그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할까 이겁니다. 자, 이렇게 당신 자신의 마음, 하나님께서 나를 안 돌봐주셨어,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셨어, 하나님 나한테 이러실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8절과 2절 말씀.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2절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대답. 하나님께서 나를 안 돌보셨어 라고 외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 나는 여기 있었어요. 나는 있었는데? 나는 계속 너희를 보고 있었는데? 나는 명철이 한이 없어. 즉 너희가 생각할 수 없는 방식, 너희가 미처 깨닫지 못한 방식으로 너희에게 일하고 있었어. 물론 너희는 벌을 배나 받았지. 왜? 너희는 제사장 민족이잖아. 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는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상황을 직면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팠구나, 힘들었구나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직면시켜라. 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성도가 서로를 어떻게 위로하고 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본문 1절과 3절 말씀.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아멘. 자, 이 40장 전반부를 보면 하나님께서 초장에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그 뒤에 쭉 무엇을 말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한 선포예요.
선포. 즉 고통당하는 자가 있어요. 그 고통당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너희는 나를 봐라예요. 그리고 고통당하는 자가 있을 때 그 고통당하는 자 주변에 있는 함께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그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 너 하나님을 쳐다봐 라고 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팠구나, 괴로웠구나, 힘들었구나. 물론 이런 말하기도 필요해요. 그런데 이런 말하기보다 그 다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우리가 소위 교회에서 아유 권사님 기도해, 아유 기도하세요, 이런 말들이 왜 위로가 안 될까요? 누구나 다 아는 말이기 때문이에요. 기도하죠. 즉 우리의 위로란 단순히 그렇게 뭔가 뭉뚱그려서 하는 툭 던지는 그런 말이 아니라 조금 더 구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야기하라 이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니까 너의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응답해 주실 거야. 조금 더 길게 하라는 거예요. 말을 만들어 보세요. 단순히 기도해 권사님, 예배 열심히 드려봐, 작정 기도해봐, 뭐 이런 식의 말하기는 사실 뭐 무슨 정보 전달도 아니고 팩트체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너무 성의 없잖아요. 그래서 성도의 위로의 방식은 권면의 형식을 취하되 그 마음속에 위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위로하다라고 번역하는 히브리어는 나함입니다. 나함은 애통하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누구를 위로해야 돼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것, 애통하는 마음입니다. 안 됐다, 안타깝다, 속상하다. 그 애통하는 마음이 일단 기본적으로 탑재돼 있어야 됩니다. 그 애통하는 마음이 있고 난 이후에 우리가 뭐 사고형 대화든 공감형 대화든 나오는 것이지, 애통하는 마음 자체가 없어. 빨리 그냥 이 대화를 끝내고 싶어. 그냥 빨리 너 하고 빨리 갔으면 좋겠어. 이러면 그 어떤 말을 해도 설령 그가 공감하는 방식의 말하기를 한다 할지라도 그는 전혀 공감 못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마음의 자세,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이런 마음가짐을 가진 다음에 우리가 전할 위로의 말들은 바로 권면입니다. 사도행전 15장 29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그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아멘. 자, 이 사도행전 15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루살렘 공의회 때 벌어진 일입니다. 예루살렘 공의회 때 이방인들의 세례와 그들의 전도에 대한 일이 화두라고 하면 좀 그렇고 일단 토의 주제로 올라온 거예요. 자, 이 주제에 대해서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이제 이방에게 바쳐진 제사 뭐 먹지 말고 뭐 피째 먹지 말고 이런 식의 아주 기본적인 사항, 요것만 지키면 너희가 할례 받지 않아도 크게 문제 없어. 이런 식으로 딱 정한 다음에 그 결정한 사항에 대해서 전달하니까 그들이 위로를 받았다라고 말해요. 이방인들 힘들었어? 아유, 그치, 괴롭지? 이런 식으로 동어 반복적인 공감형 대화가 그들에게 위로가 된 것이 아니라 교회가 그들을 생각하며 내린 결정사항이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헬라어로 위로하다라는 말은 파라칼레오입니다. 이는 다른 본문에서는 권면하다라는 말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즉 위로는 동어 반복이 아니에요. 위로는 그저 아팠어? 아유, 이게 아니에요. 약 발라주는 거예요. 말을 해주는 거예요. 자기가 너를 생각해서 무언가를 자꾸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무슨 T형이다, 사고형 말하기다, 아우 뭐 누가 그거 모르냐 이런 식으로 거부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위로의 방식은 이렇습니다. 애통하는 마음, 경청의 자세, 그리고 권면의 말. 이 세 가지가 갖춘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위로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위로는 단순히 내 마음을 만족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의 상태에서 더 나은 단계로 나아가게 해주는, 그래서 서로 돕는 권면의 행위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자신이 받은 위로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50절과 52절 말씀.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구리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위로란 애통하는 마음과 권면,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하는 것입니다. 공감의 방식보다 이 공감의 마음에 주목하십시오. 공감하는 마음은 상대의 사정을 듣고 아파하는 마음이며 상대의 기쁨을 듣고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우리에게 우는 자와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라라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성경이 가르쳐주는 공감의 실제 방법은, 실천 방법은 권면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동어 반복 같은 말하기는 당장 마음이 편해질지는 몰라도 그 대화 자리만 벗어나면 자신의 상태가 제자리 걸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권면의 말들은 그 순간에는 섭섭할 수 있고 답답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를 제시함으로 이런저런 권면들을 종합해서 우리는 새 길을 찾아내곤 하지요.
어쩌면 요즘 세상이 이런 공감의 마음과 권면의 대화가 아니라 그저 내 말을 동어반복해주는 공감 말하기에 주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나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그냥 너 쓸데없는 말하지 말고 그냥 내 말만 들어 라는 기본적인 교만 때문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성도의 공감 방식은 애통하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권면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하기 방식은 사실 우리의 방법은 아니죠. 먼저 마음이 있어야 되고 경청의 자세가 있어야 하며 권면의 방식이 필요한 겁니다. 세상이 유행하는 방식을 쫓지 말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를 따라 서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경청하며 권면을 행하는 아름다운 믿음 공동체의 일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방식, 세상의 방법 이런 것들에 우리가 너무 마음 쓰지 않게 하시고 애통하는 마음에서 출발한 경청의 자세와 그리고 권면의 말하기야말로 성도가 서로를 위해서 행하는 위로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쩌면 그동안 우리가 행한 권면이란 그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혹은 내가 있어 보이기 위한 그런 말하기였기 때문에 위로보다는 상처가 된 것은 아니었을까요? 먼저 내 안에 그의 아픔을 내 아픔이 되는 그 애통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사 애통하는 마음에서 출발한 사랑의 권면으로 아름다운 위로의 공동체 세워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누군가를 찌르는 가시가 아니라 누군가를 깨우는 진리의 대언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께서 허락하신 이 나날들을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인생이라는 과업을 성실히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 그들은 뛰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일터와 그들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 더하여 주사 이 삶의 가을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맺어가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는 주변에 아파하는 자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있습니까? 위로란 애통의 마음, 경청의 자세, 그리고 권면의 말하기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항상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